안녕하세요.
어, 사장님 중고차 보시려고?
아, 네.
어,
그, 그 혹시 남색 말리부 차량 있으면 좀 볼 수 있을까요?
남색 말리부요?
네.
잠시만요. 남색 말리부?
네.
어, 어, 최근에 들어온 차가 있는데, 야, 타, 타임 예술이네.
아,
차 상태도 깔끔하고, 뭐, 키로수도 얼마 안 탔고. 어떻게 한번 보실래요?
네, 보여주세요.
지금?
네.
오케이. 오케이. 아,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라 제가 따로 빼놨었는데 운이 진짜 좋다.
아, 그래요?
어. 아, 이 차예요?
아, 좋네요. 한번 타봐도 되나요?
아, 그럼요, of course. 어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에헤이, 주인님. <laughs> 아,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구나.
이 차는 언제 들어온 거예요?
이게 한 일주일 됐나? 그럴 거예요. 아무 문제 없어요. 따끈따끈해.
혹시 이거 누가 여기다 판 건지 아세요?
아, 그거는 뭐 서류를 찾아봐야 알긴 아는데 뭐 워낙 차가 많이 들어오니까 따로 기억은 못해요, 저희가.
저 이 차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오늘 계약하시죠.
네? 뭐 시동도 안 걸어보고?
아, 상관없을 것 같아요.
나중에 딴소리하면 진짜 큰일 나요.
걱정하지 마세요. 아, 그리고 이 차 판 사람 신원도 좀 같이 받을 수 있을까요?
이 차 판 사람? 아이, 그거는 고객님들 개인정보라 제가 뭐 따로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.
차값 두 배로 드릴게요.
있는데. 하, 그럼 어떻게 계약서를 쓰러 가볼까요, 지금? 빨리 가시죠. 날짜, 날짜, 날짜.
아,
어, 날짜랑 서명하시고. 근데 굳이 왜 하려고 하는 거예요?
아, 그 제가 꼭 좀 알아야 될 게 있어가지고 값은 두 배로 드릴 테니까 차 판 사람 신원도 지금 좀 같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근데 이거 진짜 드리면 안 되는 건데. 아, 뭐 고객님이 특별히 부탁을 하는 거니까.
네.
근데 진짜 어디 가서 누설하면 안 돼요. 아시죠?
네, 걱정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입금했고요. 차는 지금 바로 가져가도 되는 거죠?
아, 잠시만요. 아, 두 배 입금 확인했고요.
네.
어, 차랑 이 신분증 바로 가져가시고 안전운전 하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네.
아, 뭐해, 왜 이제 와. 더워 죽겠는데.
뭐야?
야, 드디어 내가 첫 차를 샀지. 그래서 내가 형 보여주려고 바로 끌고 왔어. 어때?
아이고, 그렇게 노래를 부르던 차를 드디어 샀네. 아, 좀 이쁘다.
괜찮지? 형, 빨리 타봐.
오, 승차감 좋아. 어때? 야, 너 중고차로 산다 그러지 않았냐? 중고차 맞아?
어, 중고차야. 근데 중고차 치고 차 되게 깔끔하게 나왔어. 되게 만족스러워.
음.
괜찮지?
오, 잘했다, 내 동생.
아이씨.
형이 다치지 말라고 밴드를 붙여줄게.
아, 뭐해.
아,
아, 중고차라도 그렇지. 그거 붙이면.
아, 이렇게 해야 안 다쳐, 새끼야.
아!
어젯밤 신원미상의 이십 대 청년이 살해당하는 이른바 묻지마 살인 사건이 서울에서 일어났습니다. 묻지마 살인 사건도 이상하지만 더 이상한 점은 피해자가 사망한 그날 피해자의 차량까지 함께 사라진 것인데요. 이에 경찰 당국은 차량
누구요?